전체 집합 U는 A, B, C, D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고요. 이제 A, B 집합에 대해서 여기 보시면은 A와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, 개수 구하는 방법 우리 알아. A 집합 개수, B 집합의 원소 개수에서 A 집합과 B 집합의 교집합의 원소 개수를 빼가지고 구하는 거 맞죠? 자, 근데 A 집합, B 집합이 보니까 어, 조건 제시법의 조건이 좀 낯설어. 좀 낯선데, 낯설면 뭐 그럴수록 천천히 우리말로 읽어가면서 그 뜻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막 어우 머리 아파 이런 거는 크게 없어요. 자, 보시면은 자, A 집합의 원소는 X, large X라고 되어 있는데 요 X의 그 뭐야 조건이 두 가지가 나와 있다고. 요 X라는 거는 A를 원소로 가지고 있고 요 X라는 거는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래. 어, 그렇구나. 그러면 X라는 집합은 A를 원소로 갖고 있는데 요게 전체 집합에 뭐가 되고 있다 지금? 부분 집합이 되고 있는 상황이래. 그러면 뭐 X 집합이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X 집합은 A를 원소로 가지니까 뭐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X 집합은 A를 원소로 가지니까 뭐 그냥 이렇게 생길 수도 있죠. 그러니까 집합 A라는 거는 한번 써보면 이런 거지. X 집합 중에 하나인 요거, 자, 너를 원소로 가질 수도 있고 X 집합 중 하나인 요거, 요거를 원소로 가질 수도 있고 X 집합 중 하나인 요거, 자, 요런 거를 원소로 가질 수도 있다 이거야. 즉, 집합 A라는 거는 X의 부분 집합 중 반드시 A를 원소로 갖는 집합 있죠. 그 집합을 원소로 갖는 집합이 집합 A라는 거야. 되지 무슨 말인지? 자, 그러면은 집합 A의 원소가 몇 개냐 이 말은 그냥 이거랑 똑같이 전체 집합 U 이거의 뭐 중에서 부분 집합 중에서 반드시 누구를? 반드시 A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 몇 개 있니? 이런 얘기죠? 그럼 우리는 이미 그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. 자, 이에 원래는 네 제곱개인데 부분집합이 반드시 A 원소로 가져라 했으니까 요렇게 해서 여덟 개 나오겠네. 따라서 집합 A의 원소는 여덟 개가 있어요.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집합 B도 끝나지 않았을까? 똑같잖아요, 보면은. 자, Y라는 집합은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인데 그 Y 집합은 항상 누구를 원소로 가져라? 그렇지, B를 원소로 가지고 있어라 이런 얘기니까 똑같이 뭐 집합 B의 개수는 몇 개다? 여덟 개다. 지금 집합 A랑 여기 문자만 달라졌지 똑같은 상황이니까 따라서 집합 B의 개수는 여덟 개다 구했고요. 자, 그럼 이제 요 교집합을 빼야 되잖아. 그지? 그러면 A와 B의 교집합은 또 무슨 말인가 이거지? 어, 그 말은 이거 아닌가? 자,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중에서 A, B 두 개를 반드시 원소로 가지고 있는 집합을 얘기하겠지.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지? 그러면 그거는 몇 개야? 이의 네 제곱개인데 원래는 A, B를 반드시 포함하니까 두 개 빼고 몇 개가 된다? 자, 네 개 되겠지, 이렇게. 따라서 A 집합과 B 집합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여덟 개에서 여덟 개 더하고, 자, 공통 네 개 빼서 몇 개다? 자, 열두 개다. 이렇게 되겠네. 이해됐어요?